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이름만 들어도 왠지 모르게 오싹해지는 그날 이후 아무도 그 건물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소문의 진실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과연 어떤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기에 건물 하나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완전히 잊히고 아무도 발을 들이지 않는 금기된 장소가 되었을까요? 2025년 12월 16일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건물 관련 사건 사고들을 심층적으로 살펴보며 그날의 미스터리와 그로 인해 파생된 숨겨진 이야기들을 속속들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사고를 통해 우리는 공사 현장의 안전 수칙 준수와 철저한 장비 점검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작은 부주의 하나가 돌이킬 수 없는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특히나 건설 현장은 항상 예측 불가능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입니다. 중장비의 오작동, 작업자의 부주의, 불안정한 지반, 그리고 갑작스러운 기상 변화 등 수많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안전모, 안전화 등 기본적인 보호 장비 착용은 물론이고 작업 전 안전교육의 철저한 이수, 위험 요소에 대한 사전 점검, 그리고 비상 상황 발생 시의 신속한 대응 매뉴얼 숙지 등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크레인 전도 사고의 원인을 다각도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첫째, 크레인 자체의 기계적 결함 가능성입니다. 노후화된 장비나 제대로 점검되지 않은 부품이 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작업 과정에서의 인적 오류입니다. 조종 미숙이나 안전수칙 미준수 또는 작업자의 피로도가 쌓여 판단력이 흐려진 상태에서 무리하게 작업을 진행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셋째, 작업 환경 요인입니다. 지반이 약하거나 고르지 않은 곳에서 작업이 진행되었을 경우 크레인의 균형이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또한 바람과 같은 외부 기상 요인도 크레인 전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업 관리 및 감독의 부재입니다. 공사 현장의 총체적인 안전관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을 경우 작은 위험 신호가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층적인 원인 분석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사고 발생 후의 대처뿐만 아니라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예방 시스템의 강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안전은 그 어떤 가치보다 우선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끊임없는 관심과 투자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광주를 대표하는 상징물이 될 뻔했던 건물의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광주 서구 치평동의 광주 대표도서관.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붕괴 사고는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과 안타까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사고와 관련하여 전문가들은 독특한 외관을 가진 이 도서관이 일반 건축물이 아니라 교량으로 간주되어 토목공사에 준하는 훨씬 더 엄격한 기준이 적용되었어야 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기울기를 가진 외관과 19m 경관 유지 등의 특징이 이러한 전문가들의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일반 건축물은 수직으로 하중을 견디는 구조가 일반적이지만 이 도서관은 마치 다리처럼 중간에 지지대가 없는 긴 구간을 가지면서도 건축물의 형태를 띠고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독특한 설계는 미학적으로는 훌륭할지 몰라도 안전성 측면에서는 훨씬 더 정밀한 계산과 견고한 시공이 필요했을 겁니다. 단순히 건축물의 기준만 적용해서는 안 되는 특별한 구조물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아마도 설계 단계에서부터 이러한 특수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그에 맞는 안전기준과 공법을 적용했더라면 붕괴라는 비극적인 결과는 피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크게 남습니다. 건축물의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 사람의 안전이 최우선되어야 한다는 기본적인 원칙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는 매우 중요한 사고였습니다. 이 사고는 단순히 건물의 붕괴를 넘어 건축 안전에 대한 우리의 인식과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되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광주 대표 도서관은 단순한 도서관을 넘어 지역의 문화적 랜드마크이자 시민들의 자부심이 될 건축물로 기대를 모아왔습니다. 오랜 기간 심혈을 기울여 설계하고 많은 예산을 투입하여 건설되던 중 발생한 붕괴 사고였기에 그 충격은 더욱 컸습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이 도서관의 독특한 외관은 단순한 미적 요소를 넘어 건축 구조상 특별한 도전 과제를 안고 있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사각형 형태의 건물과는 달리 기울어진 외벽과 19m에 달하는 긴 경관을 유지하는 구조는 마치 예술작품과도 같았지만 동시에 구조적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고도의 기술과 정밀한 계산이 요구되는 설계였습니다. 이러한 특수성을 감안할 때 일반적인 건축물의 설계 및 시공 기준을 넘어 교량과 같은 토목 구조물에 준하는 강도 높은 안전 기준과 공법이 적용되었어야 한다는 지적은 매우 설득력이 있습니다. 건물의 하중 분산 방식, 재료의 인장 강도, 그리고 외부 충격에 대한 저항력 등 복합적인 요소를 일반 건축물보다 훨씬 면밀하게 검토하고 시뮬레이션했어야 했다는 의미입니다. 붕괴 사고는 이러한 근본적인 설계 및 시공 과정에서의 미흡함 또는 안전관리 시스템의 허점을 여실히 드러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축 전문가들은 아름다움이라는 가치가 안전이라는 가치를 앞설 수는 없다고 한 목소리로 강조합니다. 아무리 멋지고 혁신적인 디자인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거주하거나 이용하는 사람들의 안전이 담보되지 않는다면 그 가치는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이번 광주 대표도서관 붕괴 사고는 우리 사회의 건축물의 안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건축물의 미적 가치와 경제성만을 추구해온 것은 아닌지, 그리고 안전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가치를 너무 쉽게 간과해온 것은 아닌지 진지하게 반성해 보아야 할 시점입니다. 이 사고를 통해 우리는 건축물의 설계부터 시공, 그리고 완공 후의 유지 보수까지 모든 단계에서 철저한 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경청하며 그 어떤 타협도 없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학교에서 발생한 가슴 철렁한 화재 사고 소식입니다. 2025년 12월 15일 낮 12시 14분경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법흥리의 한 초등학교 2층 과학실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점심시간 무렵이라 자칫하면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었던 아찔한 상황이었는데요. 이 화재로 3명이 연기를 흡입하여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학생 264명과 교직원 43명 등 총 307명이 대피하는 대규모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소방 당국의 신속한 대응으로 다행히 24분 만에 불은 완전히 진화되었습니다. 하지만 한창 뛰어놀고 공부해야 할 아이들이 갑작스러운 화재로 공포에 떨었을 것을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과학실은 실험 장비와 각종 화학약품이 비치되어 있어 화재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공간이죠. 경찰과 소방 당국은 과학실 내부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학교는 우리 아이들이 가장 안전해야 할 공간입니다. 이런 곳에서 화재 사고가 발생했다는 사실 자체가 충격적인데요. 이번 사고를 계기로 전국의 모든 학교에서 화재 예방 교육과 대피 훈련을 더욱 강화하고 노후화된 시설에 대한 점검과 보수를 철저히 해야 할 것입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지키는 것은 우리 사회의 가장 중요한 책무이기 때문입니다. 초등학교 과학실 화재는 특히 더 큰 우려를 낳습니다. 아이들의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과학실이라는 특수한 공간의 성격상 일반적인 화재와는 다른 접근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과학실에는 알코올 램프, 가열기구, 인화성 물질, 그리고 각종 실험용 화학약품 등이 비치되어 있어 화재 발생 시 그 확산 속도가 빠르고 유독가스 발생 위험도 훨씬 높습니다. 또한 어린이들의 경우 성인에 비해 위험 상황에 대한 인지 능력이 떨어지고 당황하면 올바른 대처를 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사고가 점심시간에 발생하여 많은 학생들이 야외 활동 중이거나 급식실에 있었기에 큰 인명피해를 면할 수 있었던 것은 정말 천운과도 같은 일입니다. 만약 수업 시간 중에 화재가 발생했다면 그 피해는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컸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학교 차원에서 다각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정기적인 소방안전 점검과 노후시설 교체입니다. 특히 과학실의 경우 전기 배선이나 실험기구의 안전성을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최신 안전기준에 맞는 장비로 교체해야 합니다. 둘째, 실질적인 화재 대피 훈련의 강화입니다. 단순히 불이야 라고 외치고 운동장으로 뛰어나가는 훈련을 넘어 실제 화재 상황을 가정한 연기 발생 훈련이나 암전 훈련 등을 통해 아이들이 실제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어야 합니다. 또한 각 학급별 대피 경로를 명확히 숙지시키고 비상탈출 시 유의사항 등을 반복적으로 교육해야 합니다. 셋째, 교직원 대상의 안전교육 강화입니다. 교사들은 학생들을 인솔하고 통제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하므로 화재 발생 시 초기 진압 요령이나 대피 유도 방법에 대한 전문적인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넷째, 학부모와의 긴밀한 소통입니다. 학교의 안전관리 노력과 함께 가정에서도 화재 예방 교육을 병행하여 아이들의 안전의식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파주 초등학교 화재 사건은 우리 아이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마음껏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학교 안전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고 강화해야 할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아이들의 안전은 우리 사회의 미래를 지키는 것과 같으므로 그 어떤 투자도 아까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종교시설에서 발생한 안타까운 화재 소식입니다. 2025년 12월 15일 오전 8시 53분경 인천 남동구 간석동의 한 상가 건물 3층 교회 예배당에서 촛불이 쓰러지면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출동하여 1시간 26분 만에 불길을 완전히 잡았고 내부 50제곱미터가 그을리고 단상과 장식장 등이 소실되는 재산 피해가 있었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합니다. 소방본부 관계자는 촛불 취급 부주의로 인한 화재로 추정하고 CCTV 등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촛불은 따뜻하고 아름다운 빛을 주지만 동시에 작은 불씨 하나로도 큰 화마를 불러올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종교시설에서는 촛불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세심한 주의와 안전수칙 준수가 필수적입니다. 잠시 한눈을 팔거나 부주의하게 다루면 언제든 이런 안타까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사례입니다. 소중한 재산 피해는 물론이고 자칫 인명 피해로까지 번질 수 있었던 위험천만한 상황이었기에 이번 사고를 통해 종교시설을 포함한 모든 다중이용시설에서 화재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종교시설 화재는 단순한 재산 피해를 넘어 공동체의 정신적 구심점을 훼손하고 신도들에게 깊은 상실감을 안겨줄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안타깝습니다. 예배당, 법당, 성당 등 종교시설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 기도하고 교류하는 장소이자 때로는 노인이나 어린아이 등 화재 취약계층이 다수 이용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일반 건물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화재 예방 및 안전 관리가 요구됩니다. 이번 인천교회 화재의 경우 촛불 취급 부주의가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촛불은 종교의식에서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가지지만 그와 동시에 잠재적인 화재 위험을 항상 내포하고 있습니다. 촛불이 쓰러지거나 주변 가연성 물질에 옮겨붙어 대형 화재로 이어지는 사례는 과거에도 끊이지 않고 발생해왔습니다. 소방 당국과 전문가들은 이러한 종교시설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몇 가지 중요한 권고사항을 제시합니다. 첫째, 촛불 사용 시에는 반드시 불연성 받침대를 사용하고 주변에 인화성 물질을 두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촛불을 켜둔 채 자리를 비우거나 잠시라도 한눈을 파는 행위는 절대 금물입니다. 의식이 끝난 후에는 촛불이 완전히 꺼졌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둘째, 자동 화재 탐지 설비, 스프링클러, 소화기 등 기본적인 소방시설을 완비하고 주기적으로 작동 여부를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오래된 건물에 위치한 종교시설의 경우 노후화된 전기 설비나 난방기구 등으로 인한 화재 위험이 크므로 정기적인 안전 점검과 보수가 필수적입니다. 셋째, 비상대피 훈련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모든 이용자들이 비상구를 숙지하며 대피 요령을 익히도록 해야 합니다. 특히 다중이 운집하는 예배나 미사, 법회 시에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안내요원 배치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 관계기관의 철저한 관리 감독과 종교시설 자체의 자율적인 안전관리 노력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규제에 얽매이기보다는 신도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종교시설의 중요한 책무임을 인식하고 자발적으로 안전관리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번 화재는 인명피해 없이 진화되어 정말 다행이지만 작은 불씨 하나가 소중한 공동체의 터전을 한순간에 잿더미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화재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더욱 높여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사고는 첨단 에너지 시설에서 발생한 화재입니다. 2025년 12월 15일 오후 4시 20분께 경북 경주시 안강읍의 태양광 발전 설비 에너지 저장 장치, 즉 ESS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무려 3시간 30여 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이 불로 샌드위치 패널 건물 1동과 리튬 배터리 셀 120개 등이 소실되어 소방서 추산 2억 7천여만 원 상당의 엄청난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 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에 있습니다. ESS는 태양광이나 풍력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의 효율을 높이는 데 필수적인 시설인데요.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하는 만큼 화재 발생 시 엄청난 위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리튬 배터리는 한번 불이 붙으면 진압하기가 매우 어렵고 폭발의 위험까지 있어 더욱 위험한데요. 이번 화재 역시 샌드위치 패널 건물 전체를 태우고 수많은 리튬 배터리 셀을 소실시키는 등 그 위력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소방관들의 노고가 얼마나 컸을지 짐작이 가는 대목입니다. 신재생 에너지의 확대와 더불어 ESS 시설의 안전관리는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첨단 시설의 화재 예방 및 진압 기술 개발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안전 시스템을 더욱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경주 태양광 ESS 화재는 신재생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 속에서 우리가 직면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안전 문제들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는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처럼 간헐적으로 생산되는 전력을 안정적으로 저장하고 공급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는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고 전력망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필수적이죠. 그러나 이러한 ESS 시설에는 대규모 리튬이온 배터리가 사용되는데, 이 리튬이온 배터리는 특정 조건에서 열폭주 thermal runaway 현상이 발생할 경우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잠재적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열폭주는 배터리 내부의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면서 연쇄적으로 발화가 일어나는 현상으로 한번 시작되면 진화가 매우 어렵고 폭발의 위험까지 수반합니다. 이번 경주 ESS 화재 역시 이러한 리튬이온 배터리의 특성상 진화에 오랜 시간이 걸렸으며 막대한 재산 피해를 발생시켰습니다. 소방 당국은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샌드위치 패널로 지어진 건물 한 동이 전소되고 있었으며 내부에 설치된 리튬 배터리 셀 120개가 완전히 소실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ESS 화재가 얼마나 빠르고 맹렬하게 확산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화재 원인에 대한 정밀 조사가 진행 중이지만 과충전, 외부 충격, 설치 불량, 운영관리 미흡 등 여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확대 정책에 따라 전국적으로 ESS 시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만큼 이러한 화재 사고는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히 불이 나면 끄는 차원을 넘어 첨단 시설에 특화된 화재 예방 및 진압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첫째, ESS 시설의 설계 단계부터 최신 안전 기준을 반영하고 열폭주 방지 시스템, 첨단 소화 설비 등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둘째, 배터리 관리 시스템 BMS를 고도화하여 배터리의 온도, 전압, 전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상 징후 발생 시 즉각적으로 전원을 차단하는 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ESS 운영 인력에 대한 전문적인 안전 교육을 강화하고 화재 발생 시 초기 대응 능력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넷째, 소방 당국은 ESS 화재 진압에 특화된 장비와 기술을 개발하고 전담 진압 인력을 양성하는 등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러한 첨단 시설의 안전 문제는 단순히 한 기업이나 기관의 문제를 넘어 국가적인 차원에서 다각적인 접근과 투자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신재생 에너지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선택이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 문제에 대한 철저한 대비 없이는 결코 성공적인 에너지 전환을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 안전 불감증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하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인천 강화의 크레인 전도 사고, 광주 대표 도서관 붕괴, 파주 초등학교 화재, 인천 삼각건물 교회 화재, 그리고 경주 ESS 화재까지 2025년 12월 16일은 건물과 관련된 수많은 안타까운 사건들로 가득한 하루였습니다. 이 모든 사고는 단순히 뉴스 한 줄로 소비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공간의 안전에 대해 깊이 성찰하고 반성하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사고는 언제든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지만 우리의 관심과 노력으로 충분히 예방하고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날 이후 아무도 그 건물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단순히 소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안전에 대한 우리의 경각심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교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2025년 12월 16일의 충격적인 사건들을 되짚어보며 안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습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을 기억하며 앞으로는 더욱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안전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근본적인 토대입니다. 마치 튼튼한 뿌리 없이 나무가 자랄 수 없듯이 안전이라는 든든한 기반 없이는 우리 사회의 발전도 개인의 행복도 온전히 이룰 수 없습니다. 오늘 다룬 건물 관련 사고들은 우리에게 이 중요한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균열이 거대한 붕괴를 불러오고 한순간의 방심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고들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절망이 아닌 바로 예방의 중요성과 지속적인 관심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사고 발생 후에 후회하고 슬퍼하는 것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위험 요소를 찾아내고 제거하며 끊임없이 안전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는 선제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비단 전문가나 정부 기관만의 책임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모든 개인, 모든 기업, 그리고 모든 단체가 각자의 위치에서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삼고 실천할 때 비로소 우리는 더욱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학교, 가족들이 안심하고 쉴 수 있는 주거 공간, 그리고 우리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하는 사회 기반 시설들이 언제나 안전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이 작은 씨앗이 되어 더 큰 변화를 이끌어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안전한 내일을 위한 오늘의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관심을 기울이고 행동합시다. 안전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자 권리입니다. 이 중요한 메시지를 기억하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